안녕하세요, 위소협입니다. 긴급 소식입니다. 소오강호 신작 드라마의 제작 소식인데요. 소후닷컴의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무협소설의 대가인 김용의 소설이 각색되어 만들어진 영화나 드라마는 셀 수 없이 많다. 그중 신조협력, 사조영웅전, 소오강호, 독전기 등등이 있으며 많은 버전으로 제작되었다. 몇 번이 리메이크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보고 싶어한다. 왜냐하면 매번 배우가 다르기 때문이다. 비록 스토리는 같다고 하지만 서로 다른 배우들의 마음속엔 서로 다른 곽정, 영호충, 이소부가 자리하고 있다. 최근 곽정우, 버징이 감독의 김용 드라마 신소강호의 제작 소식이 전해졌다. 과연 영호충 역은 누가 맡을까? 그리고 임영영은 누가 연기하게 될까? 영호충이야말로 똑똑하고 방탕하며 무절제한 김용 소설 내 가장 멋진 캐릭터 중 하나라 말할 수 있다. 소식에 의하면 이번 신소강호의 주연으로 왕일박, 왕이보, 장자풍, 장쯔펑, 문영산, 원용산 등이 출연하며 우서흔, 위슈신, 곽경비, 구어징페이가 특별 출연하며 고흥, 가오신, 우의, 위이, 우비범, 우이페이판, 란희, 란시, 장자목, 장찌무, 권우결, 판위제, 위소, 웨이샤오, 조온탁, 자오윈저우, 영소와 닝샤오와 등이 출연한다고 전해진다. 왕일박이 영호충을 연기하게 되며 우서훈이 악영산을, 문영산은 동방불패를, 곽경비가 악불군을, 고흠이 임하행을, 위소가 좌냉선을, 우비범은 임평지를, 탐계가 흥청량을 연기하게 된다고 한다. 과연 이 라인업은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 김용 소설의 다음 명작이 재탄생되지 않을까 기대된다. 이러한 소식에 많은 네티즌들은 기대감을 드러냈다. 왜냐? 왕일박과 초전, 샤오자는 모두 시대극에 출연하기 때문이다. 왕일박이 영호충을 연기하게 되고 초전이 곽정을 연기하게 되는데 그야말로 대작 드라마, 대작 영화의 출연이라 할 수 있다. 곽정우 감독은 당초 초전의 연극 요몽지몽을 보러 갔었다 한다. 이때 곽정우 감독은 초전을 영호충으로 캐스팅하여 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지만 초전은 서극 감독의 영화 사조영웅전 협지대자에 출연하는 것으로 이미 확정되었다. 많은 네티즌들은 초전이 곽정을 연기한다고 했을 때 초전은 영호충과 같은 캐릭터가 어울리지 곽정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초전은 곽정과 같은 정직하고 무딘, 하지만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도전하기로 결정했다. 아무래도 서극의 대작 영화이자 새로운 캐릭터에 대한 도전의식 때문이리라.
왕일박의 영호충, 최종 확정이 된다면 사람들은 이 둘을 분명 비교할 것이다. 이 두 사람이 주연한 드라마 진정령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큰 인기를 얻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이 각각의 역할에 어떠할까를 떠나 그들 모두는 더 좋은 캐릭터를 만들고 싶을 것이다. 결국 명작에서 하나의 인물에 도전한다는 것은 용기가 필요하다. 그들의 인기와 실력으로 볼 때 그들은 분명 새로운 인물을 창조해낼 것이다. 그들은 모두 도전을 선택했고 진보적인 청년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했다. 네, 이어서 인물들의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감독 곽정우는 1973년 2월생이고요. 감독이자 각본가이면서 프로듀서인데도 놀랍게도 양웅문, 이일동 주연의 사조영웅전 2017의 프로듀서였네요. 이외에도 수많은 작품들을 만들었습니다. 사조영웅전 2017 이것 하나만으로도 소오강호가 기대가 되는군요. 영호충을 연기할 왕일박은 1997년 8월생으로 배우, 가수, 댄서, 진행자, 모터사이클 레이서라고 하며 한국으로 4년간 유학을 가서 연습생을 하기도 했고 유니크라는 멤버로 엔카에서 데뷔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연기자로서 진정령에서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데 과연 어떠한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임영영을 연기할 우서흔은 1995년 12월생인데요. 배우이자 가수라고 하며 2015년에 TV 시리즈로 데뷔했다고 하며 여성 걸그룹으로도 활동했다고 합니다. 뭔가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닌 것 같은데 역대급 임영영인 허청을 넘어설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악영산을 연기할 장자풍은 2001년 8월생으로 배우 겸 가수라고 합니다. 5살에 광고로 데뷔한 아역배우로 대중영화 백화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는데 역대 최연소 수상자라고 하네요. 여러 작품 등에 출연하고 있고요. 눈에 띄는 외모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떨지 궁금하네요. 악굴군을 연기할 곽경빈은 1979년 7월생으로 현재까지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인데요. 그런데 외모가 딱 봐도 악역같이 생겼는데 악굴군이라. 좀 선비 같아 보이는 사람을 캐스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마행을 연기할 고흠은 1976년 12월생으로 현재까지도 작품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배우인데요. 이마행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드는데 왜 이렇게 캐스팅이 다 별로인 것 같죠? 딱 좌냉선이나 상문천이 어울리는 외모 같은데. 좌냉선을 연기할 우인은 1978년 8월생으로 현재까지도 활동을 잘 하고 있는 배우 겸 가수인데요. 뭔가 모룡복 유의 외모가 어울리는 배우 같은데 미남인데 얍삽한 느낌의 좌냉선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임평지를 연기할 우비범은 1996년 10월생으로 키도 크고 잘생기고 동안인 배우네요. 순둥순둥하게 생긴 게 마음에 듭니다. 나중에 벽사검법을 익히고 악해진 연기를 멋들어지게 수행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풍청량을 연기할 탕계는 1972년 1월생으로 굉장히 남자답게 생겼네요. 현재까지도 활동 중인 배우로 풍청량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배우가 악불군이나 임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뭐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동방불패는 1988년 12월생인 문영산이 확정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천룡팔부, 일천도용기에 이은 소오강호까지 출연하게 되네요. 그런데 제가 보기엔 임영영, 악영산보다 동방불패가 훨씬 더 예뻐 보이는데 이것도 영화 동방불패 92년판의 악영양으로 이상한 괴작이 만들어지려는 것 같은 느낌인데 기대가 좀 사라지는 느낌이 들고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상황을 좀 지켜봐야죠. 소오강호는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을 하려는 걸까요? 원작대로만 만들면 최고의 명작이 될 수 있는데 똥작 드라마가 나올까 걱정이 됩니다. 이상으로 신작 소오강호 드라마의 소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